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건축사사무소 김남이라고 하고요. 네, 저 김진휴하고 옆에 있는 저희 남호진 소장하고 같이 설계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본격적으로 사무실을 시작한 지 10년 가까이 됐는데 그동안 그렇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지도 않았고 해서 불안감, 스트레스 같은 걸 많이 느끼고 있었어요. 근데 이번 기회에 심사위원분들이 저희를 수상자로 선정해 주셔서 조금 더 이렇게 해도 되겠구나 하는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.
저는 상 준비했던 과정이 기억이 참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우리가 그동안 했던 일에 대해서 어떻게 말과 글로 표현할지 이야기도 많이 하고 생각도 많이 나누고 했던 게 저희한테 큰 도움이 되었던 기회인 것 같고요. 또 그 이야기들을 진지하게 귀 기울여 주시고 했던 것들이 정말 기억에 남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저는 건축에 굉장히 다양한 측면이 있다는 부분에 흥미를 많이 느끼는 편이에요. 건축 그 공간에 들어갔을 때 어떤 기분이 들어야 된다는 생각을 할 때도 있지만 이걸 지어내기 위해서 어떤 기술적인 생각을 해야 될 때도 있다 하는 부분도 되게 재밌는 것 같고, 그 다양한 관점이 다 녹아서 결국에는 하나의 건물을 만든다는 사실이 그게 언제나 굉장히 어려운 일이기도 하지만은 저에게는 되게 흥미로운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저는 건축을 작업을 할 때 그 건축가의 생각을 담아내고 아이디어를 담아내고 하는 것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프로젝트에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이런 일들에 굉장히 큰 의미를 찾고 그러다 보면 건축을 더 많이 하고 싶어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.
지금 앉아 계신 이 건물이 이제 저희가 한국에 와서 했던 신축으로의 첫 프로젝트예요. 이 프로젝트에서는 한 건물인데 좀 최대한 다양한 건축이 모여있는 것 같은 건물을 만들겠다는 의도가 있었거든요. 다양한 공간이 숨어있는, 다양한 공간이 서로 함께 존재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만들고 싶다는 의도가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. 이 공간 같은 경우는 또 밑에 있는 공간들하고 되게 다른데 이렇게 층고도 되게 높고 그리고 곡선의 콘크리트 벽이 있어서 좀 조형적이라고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, 또 저희가 지금 사실 사무실로 쓰고 있는 1층 같은 경우에는 또 빛이 많이 들고 화단을 옆에 끼고 있는 사무실 같은 공간도 있고 그렇습니다.
1층을 만드는 게 2층을 만들기 위한 시행착오 같은 순간들도 있었어요. 그런 식으로 5층까지 좀 쌓아 올려왔던 프로젝트고 저희한테는 의미가 깊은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.
가장 최근에 준공한 프로젝트가 그 호숫가의 집이라고 해서 청풍 호반에 있는 프로젝트인데요. 은퇴하신 두 부부를 위해서 지은 집이었고, 저희랑 전혀 일면식도 없는 그런 분들이었는데 갑자기 어느 날 오셔서 저희가 쓴 글을 봤는데 마음에 들고 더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좋은 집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불타오르는 열정으로 열심히 작업했던 프로젝트입니다. 굉장히 외딴 곳에 있는 집이라서요. 두 분이 여기서 생활하시는 거에 오랜 시간 동안 불편이 없으면 좋겠다, 굉장히 실용적이고 내구성 있는 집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저희가 건축이라는 게 결국에는 사람을 보호하는 어떤 경계를 만드는 거, 껍데기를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거기에서 어떤 조금 특별한 특색 있는 저희의 의견이 드러나는 건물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완전한 실내를 구성하는 집이 있으면 그 집 주변을 둘러는 또 하나의 반쯤 뚫려있는 껍데기가 있는 그런 집입니다.
두 분이 이제 거기 사실 텐데 뭘 항상 같이 하거나 같이 붙어 있지는 않되 뭔가 서로를 계속 느낄 수 있는 집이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부분이 있었어요. 그래서 내부가 다 천장이 없이 이렇게 방들이 다 뚫려 있는 집이에요. 사모님이 일하시는 창에서 사장님을 볼 수 있게 이렇게 그런 부분도 있고 늘 옆에 있듯이 없듯이 좀 그런 거를 많이 느낄 수 있는 집인 것 같습니다.
프로젝트 끝날 때마다 아, 이런 후회가 있었지, 뭐 이런 보람도 있었지 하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돼요. 그래서 그러면 다음 프로젝트에는 여기까지 그려서 이 실수를 막아보자 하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되는데요. 그런 것처럼 이렇게 후회를 하나하나씩 극복해서 더 안전하고 더 나은 건축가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저희의 작업이 혹은 저희가 이 건축의 역사를 통틀어 보았을 때 어느 위치에 와 있나 이런 생각을 종종 가끔씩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건축 분야의 발전이라는 게 있고 진보라는 게 있다면 저희도 그 방향으로 움직이고 싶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의 계획입니다.